안녕하십니까. 3월 둘째 주 뉴스1 주간뉴스입니다. 지난 9일 강릉시 옥계면에서 발생한 산불이 이틀간 바람을 타고 번지면서 무려 75헥타르의 산림이 소실됐습니다. 산림청은 10일 산불 위기경보를 경계로 상향하고 봄철 산불 예방을 위한 각별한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봄철에 발생하는 산불이 연중 산불의 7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봄철에 발생하는 산불을 방지하기 위해서 북부지방산림청에서는 일부 구간을 입산통제구역으로 지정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등산로 또한 일부 구간을 폐쇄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산불 방지 대책본부는 금년도에는 건조가 일찍 시작하여 1월 25일부터 5월 15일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산불 조심 기간 중 건조 일시가 계속되고 바람이 많이 불 경우 대형 산불 위험이 있는 시기를 대형 산불 특별대책 기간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형 산불 특별대책 기간은 금년도 같은 경우는 3월 15일부터 4월 20일까지 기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산불은 사람들의 사소한 부주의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실천이 우리 모두의 아름다운 금수강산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산림청은 봄철 산불의 주 원인인 논, 밭두렁 태우기 등의 소각 행위를 집중 단속하는 한편 산불 신고 앱을 운영해 빠르게 신고를 접수하고 있습니다. 신고 대상은 산림으로부터 100m 이내에서 논 밭두렁과 쓰레기를 소각하는 행위, 휴대용 버너 라이터 등 인화물을 가지고 입산하는 행위이며 포상금은 최대 300만 원입니다. 산림보호법 53조 4항에 의거해 실수로 산불을 내더라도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 만큼 산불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연은 후손들에게 물려줄 유산인 만큼 산불 예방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뉴스1 주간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